안녕하세요. 오늘의 맛있는 식사는 티톡티톡 리뷰입니다. 티톡티톡은 모닝풀에서 출시한 제로칼로리 디카페인 티인데요. 디톡스차로 유명해서 삼백만 티백을 판매한 아주 인기 있는 브랜드의 티입니다. 티 종류는 여덟 가지가 있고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에이비씨 주스티와 진저 레몬티입니다. 먼저 에이비씨 주스티인데요. 사과, 비트, 당근, 히비스커스로 말이 필요 없는 종합티예요. 이건 진저 레몬티. 진저와 레몬 사십 퍼센트, 오렌지 이십 퍼센트 비율이네요. 유통기한도 여유 있고요. 음, 정말 개봉할 때부터 향이 너무 좋았어요. 티톡티톡에 우려먹는 제품이니까 티백이 중요하잖아요. 티백은 피엘에이 친환경 생분해 소재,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티백망과 티백줄, 태그지까지 신경 썼다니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 불검출 제품으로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요. 먼저 뜨거운 물에 에이비씨 주스티를 우려봤고요. 티백이 우러나면서부터 좋은 향이 주방에 가득 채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티톡티톡은 티백 한 개당 용량이 이 그램으로 우려내는 양이 많아 맛과 향이 좋을 수밖에 없는 장점이 있는 걸로 유명한데요. 또 찬물에도 잘 우러난다는 후기도 많아 얼음물에 진저레몬티 티백을 넣어봤습니다. 그냥 물에도 에이비씨 주스 티백을 넣었는데 이건 색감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 확실히 바로 티가 나더라고요. 이제 티톡티톡 티백이 잘 우러난 티를 마셔볼게요. 먼저 물에만 넣은 에이비씨 주스티입니다. 색감도 너무 좋고 잘 우러난 게 보입니다. 마셔보니 고소함이 강하고 새콤한 맛이 살짝 느껴지는 맛이었어요. 따뜻하게 우려낸 것과 미온수에 타먹는 게 느껴지는 향이 조금 차이는 있지만 모두 좋았습니다. 얼음물에 탄 진저레몬티는 살짝 알싸함이 느껴지면서 새콤달콤한 레몬향과 맛이 은은히 퍼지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식수 대용으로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추고 디카페인과 디톡스로 우리의 건강까지 다방면으로 챙길 수 있는 티톡티톡. 포장 패키지도 산뜻해서 보기 좋아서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 레몬 진저티와 시원하고 따뜻하게 맛본 에이비씨 주스였고요. 삼백만 판매를 돌파한 여덟 가지 종류의 티톡티톡. 각종 구매 사이트 후기들을 보면 재구매율도 높은데 그 이유가 티백망부터 재료까지 신경 썼으니 먹어본 분들이 그 진심을 알아본 게 아닌가 느껴지더라고요. 미세 플라스틱 제로, 해썹 인증은 기본, 우리의 건강을 책임질 티톡티톡의 여덟 가지 디톡스티. 매일 가벼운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정말 꼭 한번 드셔보셔.